재봉님 에이오십이죠. 그 헤드셋이요.
네.
되게 또렷하게 잘 들리네요.
어.
마이크, 마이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근데 표가 확 나잖아요.
전 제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좋은 게. <laughs>
왜요? 그 모니터링 올려놓으면 본인 목소리 새 들어가잖아. 스피커로. <laughs> 본인 목소리 듣기가 싫으신 거예요? 가수가? 그러면 안 되지.
뭐야 이거?
듣고 있습니다.
방송이요?
아, 뒤에.
그거 저 피씨로 봐야 돼, 피씨로. 어, 제가, 제가 나가, 이게, 저도 이거 봐야 돼요.
빨간 데 될게요.
그, 자기, 뭐, 리더, 뭐, 리더 보든가 어디 가갖고 막 해야 돼요. 네, 저도 한참 찾았어요.
아이고, 이런. 없어져.
근데 트위치가 좋은 게 일단 저장은 돼요. <laughs> 그게 지금.
어, 게임 소리가 너무 크네.
그, 그렇게 뭐. 예, 한 명입니다. 예, 아, 저 앞에 안 끝났네. 앞에, 앞에.
아,
빨간 뭐.
앞에 나왔네요, 댕댕이가.
댕댕이 나오고. 뒤, 뒤쪽에, 뒤쪽에 한 세 번만 가주세요.
네.
아, 댕댕이가 막.
음, 또 어디 있지? 댕댕이가 아직 안 죽은 것 같은데? 하나 터졌구나.
어, 안 죽었어, 안 죽, 아. 어, 죽었어, 죽었어.
끝?
아, 쓰러져서 죽은 척하고 있었네.
끝, 끝. 어, 이거 빠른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이게, 이게, 이게 좀 낫죠? 이게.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자.
채팅을 바꾸고.
어.
해봐야겠다.
가만히 있어보자.
자,
준비되셨나요?
예. 잠시만, 어, 예, 히카루님, 앞으로. 어, 예. 시작, 시, 시작할게요. 셋, 둘, 하나.
네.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e system.
아니, 아니, 뭐야.
Put it out of commission.
아, 씨, 저기 때문에 안 됐어요. 렉 때문에
예.
괜찮아, 괜찮아.
안 깨져. 잠시만요.
예.
아, 짜증나.
어우, 잘 보여요?
부모 나옵니다.
어,
네, 아주 좋습니다. 진짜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차이.
어, 게틀링 아무도 없는데?
배틀리?
제가 할게요.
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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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아, 이거 누구, 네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네, 잡았어요.
먹으러 튀었다.
이제 일, 셋, 둘, 하나,
예.
둘, 하나.
샷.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 사십, 야, 일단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쭉 넘어가세요, 그냥.
잘 넣었다, 딜. 아, 조금 안 들어갔구나.
괜찮아요, 괜찮아.
응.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자꾸 오그로, 오그로 위로 넘어오세요.
좀, 몹 잘 잡고 있습니다.
오우.
어우.
가슴 깼습니다. 어, 저한테 튀었네요.
네.
예, 예, 콘니 오그로.
천천히.
아, 렉 때문에 참.
예, 괜찮아요.
네.
스나컷?
질 준비, 멀, 멀지 않나요?
아이고.
사일렌. 사일렌 먹었죠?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요.
딜.
사일렌. 브라보 티.
아이고, 못 왔다.
자, 괜찮아, 괜찮아.
브라보, 브라보.
사십오 번, 사십오 번.
형님이 눌러주세요. 될 것 같아요. 형님 누른 거 아니?
아, <laughs> 그래요?
사십오 번.
형님 누른 거 봤어.
뭐, 뭐. 자, 딜 준비.
믿고 있었어.
아이고, 안 될 것 같은데?
아,
봤어.
아.
안 됐다, 안 됐다.
앞으로 끌고 오세요, 끌고 오세요. 상문이 끌고 오세요.
아, 저는?
오케이. 예. 조금만 끌고, 조금만 때려. 한 방만 치면 돼요.
예, 조금만 때리면 될 것 같아.
아, 지금.
진짜 많이 때려놔가지고.
네, 지금까지 좋아요.
예. 딜 준비, 딜.
셋, 둘, 하나. 오케이.
오케이, 나 딜 잘 넣었다.
뭐, 좋아요, 좋아요. 사십, 사십사. 사십, 사십오 번. 아, 사십일 번.
아, 가,
몹이 많아요. 몹이 많아.
어.
어, 저 어그로인가요? 해피님 어그로?
아, 가슴 한 번만 깨주세요.
예, 잡고 있어요. 깼어요, 깼어요, 깼어요.
네.
몹 잡아야 돼요, 몹.
자, 딜 준비.
이번에 가야 되는데.
일.
딜.
준비. 자, 셋, 둘, 하나.
하나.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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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깠다, 깠다.
와.
자, 목,
Looks like that system was
와.
목 잡고 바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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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just a prototype.
제발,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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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Head
빨리, 빨리.
뒤에, 뒤에 뭐 하나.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오늘 상자 열어야 되나요?
달려, 달려, 달려.
We need to know what else
아니, 아니, 그냥 가, 그냥 가,
아.
Microsoft brought in.
그냥 가. 그냥 가. 한 번 더 해드릴 테니까. <laughs>
어, 어, 그런 생각이 있었네.
<laughs>
한 번 더 하면 되는구나. 빨리 해서.
아, 근데 두 명씩만 해도 충분히 좀 잘 꽂히네요.
이게 더, 예.
네, 두 명만 해도 충분해요.
예.
이게 왜 더 안전하냐면, 짝짝짝 까지다가, 아, 이쯤에서 딜을 넣으면 되겠구나 하는 그 타이밍을 알게 돼요.
그 절반이 나가요, 절반이.
근데 이게 한 번에 다
음,
그래갖고,
같이 할 때는 팍팍 들어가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이게 네다섯 명이 저격하겠다고 쫄 처리 안 하면은 그게 더 위험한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이상적은, 어, 이상적은 세 명이서 할 때가 제일 괜찮았어요.
어, 지금은 괜찮은데요? 어. 세 명.
잘 맞아.
세 명이 진짜
음,
세 명이, 세 명이 딱 좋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처럼 두 명이 제대로만 맞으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어, 한 분 더 저격하신 것 같은데?
음, 처음에 두 번, 두 번째 다운 때 제가
Patch, head to that
아니요.
딜이 못 해가지고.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음.
히, 히카루님 못 맞췄어요. <laughs>
<laughs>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잠깐만, 잠깐. 재봉, 재, 재봉님이 멈췄나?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괜찮아? 아, 괜찮아. 오케이. 재봉님 화이팅!
가시죠.
재봉님 한 번씩 막 브레이크 댄스 추시던데.
아, 약간 렉이 있는가 본데요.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자, 랜드님 요것 좀 봐주세요, 그러면. 자, 패널. 에코님하고, 저, 저, 어, 히카루님 요게 딜 봐주시고요.
오케이.
어, 아, 히카루님, 히카루님 패널?
<laughs>
잠깐만, 누가, 재봉님이 패널이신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몇 번인가요?
아, 재봉님이 해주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인가요? 일 번이요. 자, 셋, 둘, 하나.
아, 제발. 잘, 잘 잡자.
조금 빨리 해야 된다 그랬나요?
괜찮아요.
몇 번인가요?
아니, 그냥 사세요, 그냥.
자, 삼 번이요.
정석으로.
삼 번. 삼 번. 말씀하시죠. 네.
오케이.
좋아요.
오, 씨, 너무 미쳤다. 음.
아, 안 맞았어.
어, 육백.
와.
어, 육백. 잘 꽂힙니다. 오백. 끝나가고.
뭐, 바로 가나요?
뭐야, 왜 이렇게 저,
일 번이요.
이제 끝나요.
네. 일 번.
이제 끝났어요.
아, 바로?
넘어오세요.
아.
아,
일.
아, 딜이 안 막힌다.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이, 저 반대로 넘어오세요, 반대로, 반대로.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에코님도 넘어오세요.
잘 넘었어. 어, 누구 누웠나?
조금만 참고 누워오세요. 이십이요. 곧 바뀌어요. 좀만 버티세요. 할 수 있어. 바뀌어요. 바뀐다.
일,
아, 안쪽에 있는, 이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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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왜 안 맞지? 아, 마무리 리코제.
한 방 끝났고.
나이스.
아이고. 씨, 나한테 저걸 쏘냐.
사백. 아, 오백. 제발 끝내자.
오, 오백.
아, 한 대 못 맞췄.
와우.
죽겠다, 나. 쏘고 죽는다. 아, 못 맞췄어.
보고 좀.
아, 끝냈어야 되는데.
띠리.
백오십 들어가네, 백오십. 팔십 들어가네.
Toxicity at critical levels.
왜 절로, 아,
어,
어, 이제 섞인다.
퍼님이 안 했구나. 마무리.
자, 딜, 딜, 딜.
일, 일,
막 가면 됐었는데,
마무리, 마무리.
일, 일, 일.
아깝다.
끝! 끝, 끝.
아, 됐어요, 됐어요.
잠목.
아이고.
어,
아, 들어와.
와우.
저 스나이퍼 들어온 줄, 씨.
아, 싸져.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템, 템 드시고 그래도, 그래도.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어, 지금까지 시, 시, 십일 분이에요.
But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왜요? 일곱에서 가야 되나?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그가 대답이 없다.
아, 아. 아,
어, 오케이.
<laughs>
아.
어, 들려요. <laughs>
저, 저기, 아까 전부 다 바꾼, 바, 아니요? 네, 하고 계시면 갔다 올게요.
어디, 어디 갔다 오신다고요?
전문화?
아.
전부 다 안 바뀌었어요. 지금 일곱 명이 할 수 있어요.
대충 하세요?
아니, 아니, 드론 잡아야 돼서.
그러냐? 대충.
아, 저,
뭐, 내부적으로 알아서 얻어 맞겠죠.
좀,
빠바방.
총으로 잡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내, 어, 내부적으로 못 박으면 되지.
아, 그래요? 그냥 가요?
예. 예, 그냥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 때,
어차피 독수리 쓰실 거면, 어, 그렇게 버릇 적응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오케이.
이게 한 번에
내부적으로 못,
내부조라.
쭉 내려올 때, 그렇지, 그러니까요.
그럼 택, 태고공을 써야겠네.
안 들어가, 안 들어가셔도 돼요.
요즘 트렌드입니다.
뒤에서 조금만 까지니까 엄청 빠르더라고요.
오히려 그 태고공 가지고서 스킬하거나 아니면 까주는 사람만 좀 도와줘도 나는
엄청 빠릅니다.
아, 아,
어차피 제가 일 번 하면서 저도 드론 잡는 법을
뒤에 댕댕이요.
네, 뒤에 조심.
좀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괜찮아요.
제가 요즘 하는 스타일이라. 어차피 저 특히나 두 번째 뒷면 깔 때는 드론들이 뒤로 넘어가니까 뒤로 같이 넘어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태고, 어, 그러고서 그냥 태고공으로 그냥 같이 딜을 하던 아니면 까든.
근데 재봉님이 정말 잘 부셔.
잘 까서. <laughs>
진짜 잘 부셔요.
Be ready for anything.
자, 가시죠.
어떤가요?
오타다 이것도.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이 번에서 드론 처리 있잖아요.
유탄 잘 까, 잘 잠그십니다.
아, 드론.
그거 진짜 잘 까. 네. 저 이 번에서 같이 한 두 번 했잖아요. 틀려, 틀려.
우리 보, 보물입니다. 우리. 열 시조의 보물입니다. <laughs>
저는 퇴물입니다.
그러면, 하고 바, 아, 안 되는구나.
<laughs> 아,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laughs> 성물.
아, 그래도 요즘에는 권, 권총으로 레이드 안 하시잖아요.
오, 오늘 그렇게 셋이 갔네요. 제가 이쪽에 있을게요.
That sounds bad.
<laughs>
<laughs> 역시 내가 문제야, 레이드에.
자,
<laughs> 항상 뭔가 최상의 세팅을 들고 와본 기억이 없네. <laughs>
자, 가시죠. 자, 끌고, 끌고 들어갈게요.
그래.
자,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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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자리 잡고 자리.
아, 루시가 안 들어가네요.
좀 급하다고?
자, 빌딩.
네.
항모.
상모요.
아이고, 죽었다.
괜찮아요.
살아나시나?
힐할 거예요. Buddy stop.
보고, 보고 가요, 보고.
오케이, stop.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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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진짜, 와, 다 같이 잘 멈췄다. 멋지다.
자, 왔어요.
뭐 멈춘 건 아닐걸요, 아마?
상무할 것 같은데.
상모요.
짱이다. 마무리?
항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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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모.
아이고.
마무리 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 마무리 없이 그냥 계속 가요, 가요, 가요.
아. 네, 그냥 갈게요.
서로 그렇게 하지 말고.
네, 그냥 갈게요. 그냥 갈게요.
어, 왜 안 일어나지?
네, 루시부터 잡아봐요.
아, 누워가지고.
아이고, 뭐야, 여기 무슨 일이야.
아,
어, 어, 뭐야, 뭐야.
아이고!
아.
그냥 버디, 버디 쏘세요, 쏘, 쏘세요, 버디를.
세
아니, 안 멈췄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명이 죽었어, 세 명이.
안 멈췄어, 안 멈췄어.
이거 계속 쏜 건데, 아.
아, 빨리 끝, 빨리 끝냅시다.
아, 다시 살아났다.
어, 어,
자, 재봉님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저도.
나도 죽어버렸는데?
어, 없이 가죠.
아, 총알이 너무 없는데? 너무 눕네?
다시 해요, 그럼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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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른 다시.
어, 아이고.
일 분밖에 안 지났어요. 네, 빠른, 빠른 다시, 빠른 다시.
루시오 <laughs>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언제 또 여기로 왔대?
빠른 다시, 다시, 다시.
우리가,
그러니까요.
아, 근데 우리가 하나가 누워있어가지고 버디가 딜이 딸렸어요.
음. 아, 이거 lag 때문에 지금 잘 안 되네.
안전한 데 계세요, 재봉님. 그쪽 말고
네.
이쪽 벽 쪽으로. 어, 책장 뒤로.
네네네. 어, lag 장난 아니야.
자, 왔습니다.
네.
네.
아, 끝났어야 되는데.
일 분밖에 안 지났을 때, 아니, 일 분, 일 분인데.
That sounds bad.
이게 또 긴장이 되거든.
음.
잠깐 버디요.
상모, 상모.
상모요.
와, 밑에 알을 까셨네.
제가 쏘고 있습니다.
어, 쟤 어디 갔지? 어,
네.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요, 됐어요. 어, 너무 아파.
가시죠, 버디.
가자, 가자, 가자. 부시딜.
어디 가, 어디 가. 아,
버디, 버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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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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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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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루시든 버디든 잡아야 돼.
잡아, 잡아.
나이스.
버디도 바로 잡아야 돼요.
깔끔했어.
버디 그냥.
와.
아주 좋았어요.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백 점짜리.
자, 넘어가시네요.
All secondary systems online. Primary systems at seventy-six percent. Anticipate full combat readiness in T minus sixty seconds.
지금은
We cannot lose this airport.
응. 마이크를 가까이.
This ends here.
<laughs>
바로 내려갈까요?
어...
바로 내려가요?
예, 내, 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요.
네.
잠깐만, 헤드셋이 금지면은
지금 십팔 분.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그러면은 이어 세트? <laughs> 이어피스?
어, 자, 내부조 준비.
마이크 피스?
네, 내부조 바로 들어갈게요.
자, 준비됐죠?
잠깐만, 내, 내가 삼 번이었나? 아, 삼 번에 아무도 없다.
예.
난가 보다.
네.
아, 하이브가 쿨이라.
준비됐으면 말씀 주세요.
네, 다 됐어요. 네, 그거.
예, 들어갈게요. 셋, 둘, 하나, 고고. 자, 화이팅.
거기서 이제 폭탄을 바꿔놓고.
긴, 저 긴장만 안 하면.
아, 에임이 안 좋아. 백 퍼센트.
네.
음.
어,
아, 이런.
한창.
제가 잡을게요.
아, 나한테 오나 보다. 아, 나한테 온다.
어, 던졌어요. 조심하셔야 돼. 돌아다니세요. 빨리 깨고.
어우. 아, 이거 클러치구나. 아, 어쩐지 죽는다 했다, 씨. <laughs>
네.
안 바꿨어.
아, 깠어요. 오른쪽 깠어요.
아까부터 안 바꿨다, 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엄청 안 빠졌는데? 핵딜.
깠어, 깠어, 깠어요. 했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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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나 늦게 썼는데.
예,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두, 두 번, 두 번 해야 되니까.
음, 네, 똑같아요.
상관없어요. 어, 괜찮아요.
에, 저 드론에, 저 드론에 뻗었어요.
근데 이거 타이밍을 조금씩 알아가려고 일부러 좀
자,
<laughs>
돼지가 안 나오네요.
아직 상, 아직 안 됐어.
빨리 잡았어요.
드론이 가까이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 번 돼지.
오.
이 번 돼지.
이 번 되지.
시간 빨려.
이 번 돼지 많이 머리, 머리 많이 때려놨어요. 바로 깨질 것 같아, 머리.
와.
이 번 컷.
네.
자, 내부조 들어갈게요. 셋, 둘, 하나, 오고.
돌아오면서 안 깨졌어.
아, 왜 이렇게 딜이 안 박히냐.
컷. 삼백칠십 발, 삼백칠십 발. 뒤에도 컷. 백, 백, 백.
왜 이렇게 되게 안 돼?
어?
뭐야, 뭐야.
아이고, 뭐야.
누가 늦게 돌아왔다. 다시, 다시, 괜찮? 누가 안 됐네.
아, 차분하게.
저 렉 때문에 안 열린 줄 알아.
이게, 이게 이 분인데.
가면 빨리 가면.
아.
지금 이십 분이네요.
어, 근데 저는 그 히카루님이 엊그제 좀 장갑 바꾸니까 딜이 엄청 좋아졌는데요.
이십일 분.
응.
어떤 장가?
일 번
삼
빨간 몹 떴어요.
댕댕이.
번 돼지요.
내부 바로 들어가요. 한번 컷.
여기, 여기 댕댕이 또 있어요.
삼 번 컷.
네,
컷.
내부자, 내부자 들어갈게요. 셋, 둘, 하나, 꼬고.
네. 돼지, 아, 댕댕이 죽었나요?
네, 잡았어요.
나이스 컷. 아, 몹을 늦게 봤다. 내려오면서 때려야 되는데. 나이스 쉴드.
드론.
잠깐만. 네, 아, 뒤에도 성공. 아니죠. 까야죠.
아이고, 이런. 죽겠다.
네, 도와줄게요.
어, 뒤쪽에 드론이 많네.
됐어요. 핵, 왼쪽 갔어요.
핵딜.
핵딜.
어, 이 드론이, 씨. 다섯 마리가 동시에 와.
네, 깠어요.
네, 시간은, 시간은 많고, 돼지 타임이에요.
좋아요.
몹도 엄청 많다. 지금 내부 몹도 있고.
네. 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말씀, 말씀을 주셔야 돼요.
창끝이 있어서 그냥.
어, 돼지.
몇 번? 몇 번, 몇 번?
일 번, 일 번.
아우.
네, 어디죠? 일 번, 일 번.
일 번?
네.
일, 사 번.
뭐야, 또 뭐야?
사 번 컷.
일 번 지원인가요?
일 번 컷.
오케이.
일 번 컷. 내부, 내부조, 내부 준비.
네, 네.
내부, 내부에 많아요.
네, 셋, 둘, 하나, 꼬고.
잡으면 잡을 수 있어요.
몹 잡, 같이 잡아, 같이 잡아야 돼요.
아, 딜이 너무 좋아.
몹을, 몹 많으면.
창끝 때문에 몹이 다 잘 보여가지고 너무 쏘기 좋아. 와, 나한테 누가 드론을 붙여줬어.
어, 제 거 가져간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실수로 잘못 간 거야.
모르겠어. 드론이 나한테, 아니, 드론이 나한테 두 개나 떠 있어. 누가 날 이렇게까지.
드론,
아, 창끝 때문에 보이는 거예요, 드론이?
뒤로 오셔야 돼요?
오, 오.
어, 어, 죽는다. 딴 데 죽으면 안 돼.
제가 던질게요.
자, 뒤에 던지고,
어, 어, 좋았다.
오,
던졌어요.
아자.
댕댕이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
오른쪽은 끝. 왼쪽. 왼쪽도 끝날 것 같고요. 핵딜.
Critical systems exposed.
탑 먹어야겠네, 이번에. 오케이.
나이스.
돼지.
삼 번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사 번 되지, 사 번 되지.
돼지요.
삼 번, 삼, 사 번. 아.
사 번 안 좋아요. 일 번에서 지원해줘야 돼요.
오, 그래요?
삼 번 컷이고요.
아이고.
삼 번 내부 삼 번 하러
왜냐면은 뒤에
사 번 컷.
갑니다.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내부조.
사 번 컷.
내부조, 오.
자, 내부조 들어갈게요.
아, 잠깐,
아유,
아, 안 돼요.
셋, 둘, 어, 안 돼, 안 돼.
삼 번 내부 좋았어요.
그럼 정비, 정비.
아.
네, 살짝 좀, 괜찮아요. 이십사 분.
네, 살았습니다. 오, 뭐야, 돈이 안 비싸지?
아, 주문이 살아있나? 왜 자꾸
오, 뭐 이거.
감전이 되네.
뭐, 뭐야, 사방으로 있는 거야?
삼 번 준비됐습니다.
어,
네, 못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 볼까요? 돼지를 잡는다 치고.
아, 안 돼, 안 돼. 두 마리인데.
그런가?
<laughs>
어, 맞아. 그것도 있겠네.
아, 네, 빨, 빨간 문 나왔어, 이제.
네.
괜찮아.
근데 혼자서들 다 잡는 분들이라 괜찮긴 하구나.
네.
또 어찌 보면. 그렇구나.
그럼요, 몸만 안 건드리면 어차피 혼자서 잡을 수 있으니까.
뭐, 유탄병.
나이스 컷. 이 번도 빨갱이 나왔고요. 와, 나왔다. 저격 나왔다.
네, 드시고 오세요. 아, 바로 들어가시죠.
삼 번 되지요.
삼
사 번
삼 번
대지.
돼지.
돼지.
삼, 사, 삼, 사.
사 번 지원.
지원할게요. 삼 번 초 지원.
자, 내부조, 내부조 준비.
삼
삼 번
네.
번 끝.
컷이요.
셋, 둘, 하나, 고고 들어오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응.
카로님, 탄 있으세요?
어디가냐, 못 하나.
육십팔이요? 애매한데.
아.
아.
구십.
네.
에이스 뛰었어요. 지금 필요 없나?
에이스 먹은 것 같은데. 아, 에이스 없어. 막딜. 잠시만. 와, 장난
어, 왜 이렇게 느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바로 하나 나와서. 몇 번이죠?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컷.
자.
사 번,
사 번. 지금 이십칠 분이네. 이십팔 분 됐겠다. 일, 이 분.
삼 번, 이 번.
오, 이상하고 이상하다. <laughs> 아, 이 총알이 막 이상하네.
오케이.
Nice.
끝.
Incredible work.
자, nice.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음.
아, 이거 lag이
Black Tusk's experimental weaponry.
고생하셨습니다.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많으니까 혹시 lag 많이 걸리시면.